표준형으로 표현된 이 원의 방정식의 중심 마이너스 일, 일 그리고 반지름은 사가 되겠죠. 다음 직선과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나는데 그때 그 에이비로 하는 호의 길이가 삼분의 팔 파이. 자, 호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원주, 원의 둘레 이 파이 알에서 중심각의 비율만큼 돼야 되죠. 그렇다면 삼분의 일의 비율을 가져야 되니까 백이십 도가 될 테고요. 그러면 좌표 평면상에서 이 원과 두 직선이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났을 때 그러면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는 좌표 평면상에서 이 기하학적 특징에 의해서 백이십 도니까 육십 도가 될 테고요. 그러면 세 변의 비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 따라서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는 이가 됩니다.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에 의해서 거리가 이가 되어야 되고요. 양변을 루트 오로 곱해주면 그래서 k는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오, 그죠? 케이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오. 근데 문제에서 이 직선이 제이 사분면을 지나야 하기 때문에 y절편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. 따라서 k는 삼 플러스 이 루트 오가 되어야 해서 직선의 방정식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 플러스 이 루트 오 이퀄 영. 바로 이 직선의 x절편과 y절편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오 영과 영, 이분의 삼 플러스 이 루트 오가 될 텐데요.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 x절편과 y절편의 절대값의 곱의 이분의 일이죠. 아, 그래서 계산을 해주니까 사분의 이십구 플러스 십이 루트 오가 됩니다.